3, 2, 1, Go. 자, 오늘 결승입니다. 전야사 대 야냥기.
자, 길
너무 야냥기가 유리하죠, 사실 쿨로 보면.
이거 벌써 올라왔어.
그렇죠.
뭐야? 아니야, 그거 나 지금 봤는데?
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, 저쪽은. <laughs> 아니, 양꾼 가네요.
오케이. 천천히.
사제 가네요.
아, 샌드 들어갑니다.
오늘 야냥기 무조건.
역시 예상대로인데, 와, 지금 이거, 생군 나왔어요. 지금 생군의 날개 힐이라 절대로 죽일 수 없어요.
근데 오늘 야냥기 계속 힐러만 가네요, 오늘. 사제가 버티기 힘들죠, 알아도.
폭풍망치의 위협인데, 지금 하얀 바람의 이빨님의 데빌사우루스가 안드로에 갔다 왔어요.
고추, 이거 양푼감이.
냥꾼 간다네요.
네, 여기서 들렸는데요.
쿨 걸렸네.
짧아. 올라갈게요. 그냥, 한만 살리면 될
이 사제 매즈가 없죠? 전야 측은.
아, 딜라이머님이 지금 약간 이상한 포지션을 잡았어요. 그 별로 좋은 포지션이 아니에요. 아, 그렇죠. 다시 빠지죠.
이거 나이스.
아, 길 갑니다. 아.
오, 공조 이번에 좋았다. 이거 한 방에 죽는 거예요. 야, 해봐고.
이빨님의 공저를 칭찬할 여유까지 있어요. 저쪽 팀. 되게 신기한데요?
아, 야드 비룡이에요. 지금 이쪽은 급장이 하나도 없거든요, 야드 쪽은.
야, 잠깐만.
아, 이번에 딜라이머님 버티실 수 있을까? 이제 야격 조금 있으면 오죠?
화신이 없어가지고. 아, 이거 바로 터네요, 그냥.
홍도 딸.
야격 왔어요. 지금 탄막을 잘라주냐 못 잘라주냐인데 안 잘라줬어요. 쿨한 팀입니다. 역시.
팔포.
역시 탄막 안 잘라주면 죽을 각인데 저걸 살아남나?
들어가.
아, 살아남네요.
들어갈 거야? 지금?
가마까지 들어갔어요, 지금.
아, 오케이.
딜라임
위기모야, 위기모만. 근데 딜라이머님 이번에 지금 좀 위험해요.
후방도 거야. 해봐, 주방으로. 괜찮아, 살아, 힐해.
아, 희생심 중첩됐죠, 지금? 아, 이제 heal up이 안 될 것 같은데요?
신기한 힐 잘라온다.
아, 죽었어요.